오늘 일본 여행 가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지금 청주에 왔습니다.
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스카이라이너를 타러서 타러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? 지금 이 터미널로 가려고 합니다. 일본 도착했습니다. 우에노입니다.
여러분, 일본에 왔습니다. 아니, 숙소에 왔습니다.
먹다가 생각나서 찍었습니다. <laughs> 펩시, 생펩시. 계란, 계란 샌드위치도 먹었습니다. 김, 김밥도. 돈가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때?
아키하바라 와가지고 게임하러 왔습니다.
여러분, 지금 아키하바라 거리 한 두 시간째 걷고 있는데 다리가 부서질 것 같습니다. 아무것도 안 사, 못 샀죠?
여러분, 지금 웨이팅하는 몽고 탄맨 집에 왔습니다.
존나 길어.
오 단계 느낌. 빨리 청소해요. 맛있게 먹고 이제 숙소를 가는 길입니다. 지금은 밤 산책 중이고요. 그 메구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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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, 메구로 강에 가기 위해서 지금 이동 중입니다. 너무 멀어요, 숙소에서. 여러분, 뭐지? 스, 스이가 스카이트리 강 보러 갔다가 스카이트리까지 영접했습니다.
스카이타워?
지금 열한 시인데 이제 복귀해야 됩니다. 짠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 일차입니다. 닛보리 갑니다. 못 타야 됐습니다.
제이알.
공원 우에노 쪽 카페에 왔습니다. 우에노 동물원에 왔습니다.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. 삼 일차에 우동 타임트리에 왔습니다.
나 모르겠어. 나, 나 뇌정지 와.
지금 몬자야키 먹으러 왔습니다.
이런 거 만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한번 한번 들어줄까?
사 일차입니다. 점심 먹으러 스시집에 왔습니다. 지금 도쿄 국제 포럼에 왔습니다. 도쿄역에서 이제 긴자 갈 예정입니다. 도쿄타워 앞에 왔습니다.
요.
마지막 만찬입니다.